한자 마법이야?
어?
저들도 한자 마법이야?
맛있게 음식이 되라는 한자 마법이야.
큰 대!
근데도 있었어?
응. 아까 큰 대 나타났잖아.
어, 맞아.
큰 대!
어.
뭐야, 왜 거치지가 않아?
정신을 집중해. 어, 쏘리. 정신을 집중해야지.
그럼 진짜 못해?
어?
그럼 진짜 못해?
그럼.
그런데 마법 천자문을 먼저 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정신 집중하고 마법 천자문을 써야지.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뭐야? 가지지가 않잖아.
더 연습을 해야 돼. 다 빨리 와, 이제 가세요.
어, 저것들도 한자 마법이야?
어.
아, 맞지? 저기에 큰 대 있네.
큰 데가 있어?
어, 저기.
어디?
여기.
어, 진짜네.
여기도 큰 대 있어.
그러네.
여건 무슨 마법이지?
화자 같아.
엄마 탈라라 불화 있어?
불화? 불화는 없네. 동대문이라고 써있는 거야.
아, 엄마 잠깐만. 나도 있어.
이건 뭐야?
분분.
<laughs> 맞아, 동대문이라고 써있는 거야.
난 문 마법을 봐서 문 마법인지 알았어.
정육점이라고 써있는 거야.
다른 한자 마법들 다 뭐야?
이거는 동대문 정육점 고기육이네.
아니, 아니, 아래 있는 것들은?
가게점. 가게 있는 거는 이건 소고기 할 때 소 그거고 돼지고기, 그다음에 양고기.
저런 마법도 뭐, 한자 마법 여기에도 있어? 어디? 어디?
여기는 없네.
탈라라 불화 있다.
<laughs> 타올라라 불화도 있어?
어, 저기. 보여줄까? 탈라라 불화.
여기에도 한자 마법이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더러워.
막 그런데 저 그림에 있는 것도 한자 마법이야?
어, 여기 한자 마법 엄청 많네, 여기.
저 마법은 뭐야? 여기 한자 마법들 알아? 그럼 한자 마법이야?
이거는 맛있게 먹으라는 한자 마법이야.
쌀이 얼마?
연마법은?
어?
연마법은?
그거는 맵다는 거야. 매운 거.
아니, 연마법은?
이 마법은 호인가.
여기 한자 마법.
사람을 좋아하는 가게에서 이걸 만들었대.
이건 연마법은?
그 마법은 맵다는 뜻인 것 같아.
여기도 있어서 미안한데. 내가 아는 한자 마법이 여기도 있네.
거기에도 있어. 유진이가 아는 한자 마법이?
어. 내가 아는 한자 마법. 내가 아는 한자 마법. 여기 내가 아는. 내가 아는 한자 마법. 여기요 내가 아는 한자. 여기도.
불화자가 있어?
이것도 알았는데. 이것도 알아. 이것도 알아. 이것도 마법도 알고, 여마법도.
우와, 유진이 진짜 아는 한자 마법 진짜 많네.
아니, 이것도 있어.
그것도 있어?
알아.
빨간 거?
여마법도 알아.
응.
이것도, 그 다음에 더.
그래, 알았어. K마트인가? 색깔이 너무 좋아. 빨리 끓어라.
난 부메랑으로 해야지.
나 너무 설레. <coughs> 지아는 안 먹는 게 없는데 이루는 진짜 먹는 거 몇 개 없어.
너무 맛있어. Do you know what Eugene did?
<laughs> 유진이 맛이 어때? <laughs> 어떤 게 맛있어? 지금까지 so far.
초콜릿.
초코. 유진이는 어떤 게 맛있어?
난 초콜릿 안 먹었어, 아까.
엄마, 나 크림이 맛있어.
Oh, you got ube cream as well.
쌤은? 아, 쌤 하나 먹었지.
These are nice. With the chocolate on somewhere.
난 초콜릿 벌써 다 먹었는데 핑크 거를 다 먹어볼 거야.
Did you get some more?
핑크 거는 싫어.
Oh!
난 얘는 조금 안 좋아해.
여기 더 맛있.
어?
나 얘는 싫어해.
핑크 안 좋아?
왠지 알아?
글쎄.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서?
쿠키가 똑같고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
지아는 안에 filling이 있는 게 좋구나.
어.
난 클린 했어요. 맛있어.
But you see?
응? 없어. <laughs> 열어봐야 없어. 다 먹었어.
Eugene, did you want one mouthful?
Yeah, that's not one mouthful.
No, you can't. Do you want one small mouthful? Yes or no?
예.
I can't give you one mouthful. I can only give you two small mouthfuls. <laughs>
지아.
고마워, 지아. Thank you.
누나한테 뭐라고 해야 돼, 유진이?
Thank you.
야, I love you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Oh, 왜?
먹어?
I love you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Thank you로 되겠어?
안 돼.
불어라 바람 힘력 타올라 불 힘력 힘력
나도 할 수 있어.
난 싸우고 있어, 형아.
Oh, my muscles are so freaking sore.